알자인 총관 찬인인 흥관 입치외.
사육신 순위 오백육십사 주년 추모 대제를 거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제에 대한 경애를 드리겠습니다. 국제에 대하여 경애! 바로 순국선열과 사육신 선생님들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저, 저 동쪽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묵념.
집사 훈정을 창방해 드리겠습니다. 조헌관 이흥식, 존칭은 생략하겠습니다. 아헌관 오정일, 종헌관 김종성, 대추 김태규, 집내 김진광.
기운은 하늘과 땅이 함께 통곡하는 통한의 역사를 남겼습니다. 병자 수문이는 부정불의의 잘못된 대내적 발현이었습니다. 부모 형제가 당당히 형장으로 나아가 살을 찢는 혹독한 토로하였습니다. 님들의 충절은 조선조 오백 년간 우리 교례의 지도인 오늘날 이십일 세기 세계 선진국 대열에 오르게 하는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되셨습니다.
그럼 이제 에, 제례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인 집사 세 분 다, 다 나오세요. 북구 배, 흥, 배, 흥, 형시, 배, 흥, 에, 흥, 흥, 축, 합동, 납, 신주. 축은 들어가서 저 독을 좀 대충 받아서 흥환인데 들으십시오.
총관 작, 음, 시작 마치십시오. 축 알자인 총관 승자 동계 점시 진설 알자 하고 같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광복이 땅상향 알자인 총관 찬인인 헌관 입치배의 알자인 총관 지자 금구청 행사 추, 이, 피, 배수 총관 지, 우, 배, 수 앉아서 드리십시오. 총관 집회 피, 배수 축이 전후 추, 이, 피, 배수 총관 지, 우, 배, 수 총관 저 패배 패배를 수복 흥 평신 인간 상향 추, 이, 피, 배수 총관 지, 우, 배, 수 총관 총관 집회 이, 피, 배수 축이 전후 신의전 이 배수 축이 전후 신의전 헌관 부복 흥 평신 인간 복이 알자인 총관 신의전 북향계 집사 홍자 헌관지 우배수 잔을 헌관 집작 헌작 이작수 집사 전후 신의전 헌관 부복 흥소태 북평계 대축 진 헌관지 좌 동양계
백천 사천삼백오십삼 년 경자시월 성축사 초구일 의료 사육신 현창회 부이사장 이은식 밤소우 정 의정부 좌찬성 행 동조판서겸 삼국삼문 도인무 시 충의공 김선생 정 이조판서 행 홍조참판 시 충정공 박선생 정 동조판서 행 춘지충추원사 시 충녕공 유선생 정 이조판서 행 지평년 부재하 시 중간공 이선생 정 이조판서 성균관 사성경 사헌부시의 시 충정공 유선생 정 이조판서 행 승정원 좌부형리 시 충녕공 송선생 정 이조판서 행 이조삼판 시 충녕공 하선생 육십육 년 분신태의 충의전멸 의중리 정광이여 희연성간 백세홍보 유무희망 원령투영 노랑하는 시유하고 정하리 그리 생태성작 자해설급 시진영천 사상.
헌관 집사극 제위자 개 부보흥 평신 알자인 총관 강복이 행아흘레 잔인인 아흥관 관세위 관수 세수 잔인인 헌관 승자 동계 중소 준소 서양립 사준 검역 작주 집사자 역배 돌앉아서 주십시오. 헌관 예 신의전 집사 공작 아헌관 지 우 배수 아헌관 집작 이작 수작 전후 신의전 신의전에 올리십시오. 아헌관 부보 흥 평신 일어나십시오. 잔인인 아헌관 강복이 잔인인 종헌관 예 관세위 잔인인 종헌관 동자승계 예 준소 서양립 사준 검역 작주 집사괴 종헌관 신의전 북평괴
예.
집사자 공작 종헌관 지우 괴수 그러십시오. 종헌관 집작 헌작 의작수 집사 전후 신의전 잔인인 종헌관 강복이 행은복래 축, 작, 복주, 봉작, 집사, 봉조, 헌관예, 은복이, 서양리, 축, 헌관지자, 북향괴, 축은 앉으십시오. 집사자, 이, 복주, 수, 대축, 집사님 축, 대축, 수, 헌관, 헌관 앉으십시오. 총관, 작, 은, 취작, 마시십시오. 대축, 이, 축, 수, 헌관, 총관, 축, 수, 집사, 다 소위 변도하고 조금씩 옮겨 놓으십시오.
이거 하나 하나만
시작, 개, 대래, 헌관하고 전부 같이 절합니다.
손만 대면 돼. 됐습니다. 나머지 됐습니다.
예, 예, 조금 됐습니다. 전부 나오시가, 아, 그, 나오시가 같이 절합니다. 절합니다. 축도 나오시고요. 알자인 총관 대축 화.
추모사 한로의 절기를 맞아 찬이슬 머금은 국향이 더 한층 짙은 가운데 굽이쳐 흐르는 한강수는 천추에 맺힌 한을 품은 채 오백 년 세월을 거슬러 충의의 높은 기상을 더욱 찬연히 빛내고 있습니다. 님들은 충으로 대도를 밝히시고 의로서 지조를 지켜 목숨을 바치셨으니 만고의 길이 빛날 살신성인의 깊은 도학의 뜻은 한강수가 마르고 북악산이 평토가 될지라도 인륜의 강상이 살아있는 한 이를 같이 받들어 모실 것입니다. 오늘로서 사육신 순의 오백육십사 주년을 맞았습니다. 반만년 민족 정기 위에 충절의 의기를 더 높이신 님들의 영전에 온 결의의 정성을 모아 추모 제향을 올려, 올렸고 올려 고결한 충의를 만세에 기리어 모시고자 하오니 부디 못다하신 한을 푸시고 굽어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님들은 왕조 창건의 근본 이념인 유학사상을 바탕으로 도의 정치를 실현하기 위한 나라의 기틀을 든든히 다지는데 헌신적 공공으로 크나큰 업적을 이룩하신 국가의 동량이셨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권력 야욕의 화신이 된 수양 일파의 패륜적 찬역으로 무너진 적자 계승의 왕통제도를 되세우고 융기 강상을 바로잡기 위한 대의가 실패로 끝난 비운은 하늘과 땅이 함께 통곡하는 통한의 역사를 남겼습니다. 병자 순위는 부정불의의 잘못된 역사의 수레바퀴를 바로잡는 반정의거이며 윤리광복의 운동이요 정의로운 민족 정기의 대내적 발현이었습니다. 부모 형제가 당당히 형장으로 나아가 살을 찢는 혹독한 고문에도 충렬은 더욱 충천하였으니 사육신의 기개와 의기에 넘치는 충절은 청사에 빛나고 있습니다. 사륙을 자행한 세조도 지금은 난신이나 후세에는 충신이 될 것이라고 토로하였습니다. 님들의 충절은 조선조 오백 년간 우리 교례의 지도 이념이었고 그 정신은 연면히 이어져 그 국난 극복의 순국 정신으로 성화되어 팔일오 광복을 이룩하고 오늘날 이십일 세기 세계 선진국 대열에 오르게 하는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되셨습니다. 님들께서 가르치신 불굴의 의의와 살신성인의 충의 정신을 바탕으로 오늘날 우리 사회에 심화되고 있는 대립과 갈등으로 흩어진 국민을 한데 모아 민족의 통일과 더욱 번영하는 나라를 이룩해 나가는데 온 힘을 기울여 나가겠사오니 님들께서는 조국의 불사신으로 영원히 이 나라 앞날을 밝혀주는 빛이 되어 주시고 더욱 큰 정성으로 보살펴 주시옵소서. 억울한 세월이 이백사십여 년 드디어 님들의 신원이 복원되시고 민절서원을 세워 공양해 오다 지난 천구백칠십팔 년에 님들의 충절을 더욱 선양하기 위한 성역화 사업을 시행하여 묘소를 추봉하고 어절사를 세워 위패를 모신 이래 날마다 수많은 성모객들이 줄을 이어 참배하고 있습니다. 이곳 사육신 공원이 자라나는 후세들에게 거룩한 충절을 올바르게 전승하는 성지로서 소홀함이 없도록 우리 모두 온갖 정성을 다할 것을 고하오니 비록 정성이나 격식의 미흡함이 있더라도 용서하시옵고 어여삐 여기시기, 여기시어 기쁘게 흠향하시옵소서. 사육신 현창회 부이사장 이은식이 온 국민과 더불어 사육신 영전에 삼가 추모사를 올리나이다.
단기 사천삼백오십삼 년 시월 구일 사단법인 사육신현창회 부이사장 이은식.
이 사육신 현창회의 부이사장님 이연식 박사께서 인사 말씀을 잠시 드리겠습니다.
예, 참 거룩하신 님들의 그 제례는 절차에 어김없이 행하기는 했습니다만 올해는 유독히 병자년의 괴질 이후에 몇백 년 만에 처음으로 맞는 괴질이 창궐하길래 하기에 온 국민은 움츠리고 더욱더 고인들의 영혼 앞에 서는 길도 멈춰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예는 천추만대까지 결코 단절되거나 끝에서는 아니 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몇 되시지 않은 재관 여러분들이 정성껏 올리신 예는 또한 천추의 길이 남을 것이며 고혼의 영혼을 길이 모시겠다는 다짐과 함께 여러분들 같이 이 마음을 오랫동안 전수하시면서 안녕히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서 사육신 순위 제오백육십사 주년 추모 제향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